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을 확증하신 이 고난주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비록 함께 모여 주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지만 이곳에서 그리고 각자의 처소에서 주님을 바라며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주의 그 사랑의 깊이와 넓이와 크기와 높이를 더욱더 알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 457장입니다. 찬송 457장, 457장, 457장 구찬송가는 510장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에 주를 생각할 때에 근심이나 걱정을 외면할 수 있을까? 나를 항상 버리고 주를 따라가리라. 빌라도의 들에선 주를 생각할 때에 수치됨과 아픈 것 못 견딜 수 있을까? 길이 참고 묵묵히 주를 따라가리라. 갈보리산 올라간 주를 생각할 때에 나의 받는 괴로움을 비교할 수 없으리. 십자가를 지고서 주를 따라가리라.
무덤에서 부활한 주를 생각할 때에 환난이나 죽음도 두려울 것 없으리. 승전가를 부르며 주를 따라가리라. 아멘. 주님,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합니다. 우리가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던 주님을 생각합니다. 주님의 깊은 고뇌가 무엇인지 우리가 헤아리게 하여 주시고, 또 그 모든 고통을 아심에도 순종하셨던 주의 사랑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 수치와 고통을 당하심에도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 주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가 주님을 믿음이 그저 나의 안위와 안녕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을 닮아가고 주님의 뒤를 따를 수 있는 믿음의 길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를 위해서 우리 기도하고, 또 나는 지금의 코로나 사태가 속히 진정되어 주님, 우리의 일상이 회복되고 예배 공동체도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고통 가운데 있는 이들을 위로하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같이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시다. 사랑하는 주님, 이 시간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던 주님을 생각합니다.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기까지 고뇌하셨고 그 고통을 알매도 기꺼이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셨던 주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단 빌라도의 뜰에서, 단 골고다에서 그 수치와 고통을 당하심에도 묵묵히 그를 가셨던 주님을 기억하며 그 사랑을 저희들이 알게 하시고, 그 사랑의 깊이와 넓이와 크기와 높이를 알아 더욱더 주님을 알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주님을 따르게 하시고 정말 주님을 닮게 하시며, 정말 우리가 주님 닮아가는, 주님 따라가는 그런 제자들이 되게 하소서. 또한 주님, 지금의 이런 상황을 주여 긍휼히 여겨주셔서 이 땅을 고쳐주시고, 속히 하나님, 우리 일상과 예배 공동체도 회복될 수 있도록, 그래서 이번 부활주일에는 하나님 우리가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긍휼을 베풀어 주소서. 고통 가운데 있는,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주님 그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주여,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14장입니다. 마가복음 14장 32절부터 52절까지입니다. 50절까지입니다. 마가복음 14장 32절부터 50절까지. 신약성경 마가복음 14장 32절부터 50절까지입니다. 같은 목소리로 교독하겠습니다. 그들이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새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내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나아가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심히 피곤함이라. 그들이 예수께 무엇으로 대답할 줄을 알지 못하더라. 세 번째 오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그만되었다. 때가 왔도다. 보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 곧 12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무리가 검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이미 그들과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아 단단히 끌어가라 하였는지라.
이에 와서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하고 입을 맞추니 그들이 예수께 입을 대어 잡거늘 곁에 있는 자 중에 한 사람이 칼을 빼어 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라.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왔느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으면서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제 성경이 이루어지리라 하시더라. 제자들이 다 예수를.
그를 버리고 도망가며.
아멘. 당신의 하나님은 너무 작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제비 필립스가 쓴 책인데 당신 하나님은 누구인가 라는 제목으로도 번역되어 있는 책입니다. 이 책에서 저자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정작 크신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하고 있는 우리의 작은 믿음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경험과 생각이 만든 작은 상자 속에 하나님을 가두면서 하나님은 이럴 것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믿고 있지만 정작 우리는 하나님을 잘못 알고 있다는 것이죠. 즉 우리의 오해와 편견에 갇힌 하나님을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갇힐 수 있는 분은 아니시지만 우리 안에 그러한 존재로 인식되어 있다는 것이죠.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은 마음속에 경찰관과 같습니다. 그래서 늘 나를 감시하는 분 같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아버지인데 내 어린 시절의 아버지와 같습니다. 좋은 아버지였다면 다행이지만 그 반대인 경우가 많고 그런 부정적인 아버지의 모습으로 하나님을 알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하나님은 마치 하늘에 있는 근엄하고 늙은 신성과 같은 모습이고 그래서 존경은 할 수 있지만 현대의 복잡한 삶과 문제는 무관심한 그런 존재로 여깁니다. 또한 어떤 사람에게는 하나님은 완벽주의자이고 어떤 사람에게는 일종의 심리적인 도피처이거나 가장 높은 곳에 있는 최고 경영자와 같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이 진실이 아니라는 것이죠. 정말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잘못 알고 있습니다. 맞는 말이죠. 그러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오해하거나 아니면 하나님을 그저 자신의 개인적인 삶과 관련된 일상적인 문제만 연결해서 단순한 치료자, 문제 해결자 그 정도로 생각을 하거나 살아계신 하나님과는 거리가 먼 우상을 만들어서 그렇게 섬기고 있다는 것이죠. 팀 켈러가 말한 내가 만든 신처럼 말입니다.
내가 만든 우상이 나를 어떻게 구원할 수 있겠습니까? 나의 오해와 편견에 가둬버린 존재가 어찌 나를 구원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천지를 지으신 창조주시며 영원히 살아계셔서 하늘과 땅을 다스리시는 영광스러운 통치자이십니다. 온 세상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을 어찌 우상처럼 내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겠으며 나의 그 편협한 생각 가운데 가둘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호세아 선지자가 부르짖었던 것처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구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르게 안다면 우리는 살아계시고 위대하시며 사랑으로 충만하신 하나님의 권위 앞에 엎드려 그분을 한없이 경배하며 신뢰하고 그 선하신 통치와 은혜를 갈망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이를테면 겸손한 예배이고 신뢰이며 또한 갈망입니다. 이 책의 저자 필립스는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참모습을 말하면서 그 첫 번째로 하나님은 아버지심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아버지라는 말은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하죠. 또 우리 입에서도 자주 나오는 말이지만 실제 우리가 인식하는 아버지는 앞서 말한 것처럼 우리가 어렸을 때 경험한 아버지, 그것도 부정적인 아버지의 모습이 너무나 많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바르게 하려면 예수님께서 아버지라 부르신 그 부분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아바라, 아버지라 부르셨습니다. 그 의미가 무엇이고 그렇게 부를 때 거기에 담겨져 있는 그 무한한 사랑과 신뢰에 대해서 알 때 우리는 하나님의 아버지라는 것을 바르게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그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겟세마네에서의 예수님의 기도 장면인데 여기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셨습니다. 아바는 당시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유대인 자녀들이 아버지를 부르는 호칭입니다. 이럴테면 우리의 아빠와 같습니다. 그래서 개역개정 성경에는 아빠, 아버지여 라고 번역을 했는데 적절한 번역입니다. 이렇듯 사랑받는 아들이 사랑하는 아버지에게 부르는 호칭이 바로 아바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경우는 그 이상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한 제자에게 나를 본 자는 하나님을 보았다고 하셨고 아버지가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무슨 뜻일까요? 이를 삼위일체라는 교리로 설명할 수도 있겠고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이라고 하는 기독론으로 설명할 수도 있겠지만 핵심은 예수님과 예수님께서 아바라 부르신 하나님은 사랑으로 하나이신 관계라는 것입니다.
어떤 분이 우주의 창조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충만한 사랑의 하나됨과 그 교제 나눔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온 결과라고, 그래서 우주의 기초는 물리학이 아니라 사랑이라고 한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상상과 이해를 훨씬 뛰어넘는 그 사랑으로 하나 되고 교제하시는 연합으로 충만하십니다. 이것을 아는 방법은 하나님의 사랑을 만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만날 때 비로소 알게 되는 신비이고 진리입니다. 도무지 이해하지 못했던 제자들, 우리와 같았죠. 그래서 겟세마네에서 예수님을 두고 도망갔던 제자들도 내가 정녕 죽을지라도 부인하지는 않겠다고 호언장담했지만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던 베드로도, 그리고 그렇게까지 의심하면서 믿지 못하겠다고 했던 의심 많던 도마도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만났을 때 예수님을 향해서 나의 주님이시여 나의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도 그랬습니다. 그들은 유대인이었고 신명기 6장의 쉐마처럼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을 예배했고 예수님을 하나님과 따로인 두 번째 신으로 섬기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아버지 안에 계신 아들과 아들 안에 계신 아버지를 고백하며 예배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만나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계시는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만나야 되고 예수님 안에 충만하신 하나님의 영광과 진리를 만나야 합니다. 이번 고난주간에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으며 왜 겟세마네로 가셔야만 했는지, 왜 누구 때문에 십자가의 고통과 죽음을 당하셔야만 했는지, 그리고 누구를 위해 부활하셔야만 했는지를 깊이 깨달아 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을 만날 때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만날 때 예수님 안에 계시고 예수님과 하나이신 아버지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에서 아바 아버지라 부르시면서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하셨던 이 기도에는 우리 인간의 언어로는 표현할 수 없는 아버지와 아들의 깊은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어떤 이들이 오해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과 예수님 간의 갈등도 아니고 십자가 죽음을 피하려고 하는 예수님의 저항도 아닙니다. 오히려 충만한 사랑으로 하나이신 아버지와 아들의 피눈물 나는 사랑의 대화이고, 사랑하는 아버지의 사랑하는 아들이시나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길을 가셔야만 하고 그 길을 가는 아들을 보내셔야만 하는 아버지의 가슴 저린 사랑의 대화입니다. 이 이야기 속에는 어떠한 갈등도 저항도 없습니다. 오직 사랑의 이야기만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을 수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조금 더 바르게 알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당신의 하나님은 이 정도로 크십니까? 나를 위해서 친히 오셔서 악과 죽음의 세력을 떠안고 그것들의 무게와 힘 아래에서 죽을 정도로 크십니까? 나는 하나님을 몰랐고 오히려 대적하고 온갖 교만과 탐욕과 죄 가운데 살아왔는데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셨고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땀방울이 피가 되도록 기도하셔야 됐고 그 몸이 만신창이가 될 정도로 매질을 당하셔야 하고 사람이 겪을 수 있는 가장 큰 고통과 수치를 당하셔야 될 정도로 당신 하나님은 크십니까? 그렇게 나를 사랑하실 만큼 크신 하나님이십니까? 예수님은 주님이십니다. 아버지와 하나이신 아들이시며 그 영원하신 보좌를 떠나 이 세상으로 자기 백성에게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해서 두려움과 공포와 수치와 유죄 판결과 악과 어둠과 죽음의 장소로 걸어가셨습니다. 그가 오신 것은 사랑 때문입니다. 이 우주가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으로 빚어진 것처럼 그분께서 오신 이유도 사랑 때문입니다. 그분께서 겟세마네로 가신 이유도 사랑 때문이고 그분께서 십자가의 길을 가신 것도 사랑 때문입니다. 아버지를 향한 사랑, 그리고 이 세상을 향한 사랑, 바로 우리를 향한, 나를 향한 그 사랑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이 들려주는 이야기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바입니다. 이 사랑의 이야기, 우리에게는 너무나 익숙할지 모르지만 결코 가볍게 말할 수 없고 우리의 작은 생각에 가둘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입니다. 모든 일을 잠시 중단하고 모든 생각을 잠시 내려놓고 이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보십시오. 이 사랑의 이야기가 우리의 닫힌 귀를 열고 잠긴 눈을 뜨게 하고 무엇보다 우리의 딱딱하고 무뎌지고 차가워진 마음을 다시 뜨겁게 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같이 기도합시다. 주님, 오늘 우리가 겟세마네에서 아빠 아버지여 그렇게 하나님을 부르며 기도하신 주님의 모습을 봅니다.
주님의 이 모습과 기도에서 아버지와 아들 하나이신 하나님의 그 사랑의 이야기를 듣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정작 하나님을 오해하고 우리의 작은 생각에 가두어 버리는 우리가 하나님을 좀 더 바르게 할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며 주님의 뒤를 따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시다.